다음은 올해 어떤 영화 뽑힌
배우 박소담님입니다.
자, 왼쪽 아래 하트. 왼쪽 아래, 왼쪽 아래.
손 흔들면서 이동 부탁드릴게요.
앞에 볼게요, 앞에.
오른쪽이요.
뒤에 봐주세요. 소담씨. 왼쪽 소담씨.
이동 부탁드릴게요. 죄송한데 시간이 없습니다. 이동 부탁드릴게요.
마지막으로 오른쪽에도 카메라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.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잠시 두 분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. 마이크 제가 하나 드리겠습니다. 네. 자, 먼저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어, 삼십사 회 골든디스크 어워즈 음반 부문 진행을 맡은 이승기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박소담입니다. 저는 엠씨가 오늘 처음인데 어, 좀 많이 떨리기도 하지만 기대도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자, 지금 앞서 ParkSodam 씨께서 인사할 때 얘기하신 것처럼 오늘이 첫 시상식 엠씨 자리예요.
네, 맞습니다.
근데 지금 일단 걸어 올라오실 때는 뭐 전혀 긴장감은 느낄 수가 없을 정도로 아주 여유롭고 편안한 모습으로 올라오셨거든요. 아까 리허설 하실 때 이승기 씨 어떠셨어요, ParkSodam 씨? 떨려 보이시던가요?
어, 전혀 사실 떠는 걸 못 봤고요. 예, 처음 엠씨를 보시는 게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오늘 아주 스무스한 진행 보여드릴 예정입니다.
음, 네.
예.
ParkSodam 씨의 능력도 물론 있겠지만 옆에 이승기 씨가 계셔서 그런 거 아닐까라는 생각도 드는데요.
어, 네, 맞습니다. 정말 큰 힘이 돼주셨고요. 되게 편하게 자, 편하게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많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자.